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의 채무가 일조 규모라고 그럽니다. 시군을 포함하면 일조 오천억에 이르고요. 알펜시아와 오트리조트 때문에 늘어난 지방공기업의 부채 또한 일조 칠천억 규모에 이른다고 그럽니다.
네, 여기에 동계올림픽 개최에 따른 지방채 발행으로 빚은 더 늘어날 전망인데요. 물론 갚을 여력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 지방 재정을 옥죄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네, 채무가 늘어나는 것을 당연시하게 생각하고 안일하게 접근해서는 안 되겠죠. 재정 운영의 효율화, 건전성 유지 등에 보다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말해야 할 때 분명하게 말하는 방송 뉴스토크 말쌈 시작합니다. 네, 취재 권역을 열심히 뛰고 있는 MBC 강원영동 보도국의 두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뉴스 돋보기 한발더, 오늘 김영호 기자 그리고 홍한표 기자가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아, 동해안권 경제 자유구역이 지정된 지 삼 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시적인 성과는 여전히 미미해 보입니다. 경자구역 얘기부터 오늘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호 기자, 에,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진행 상황이 지금 어디까지 와 있습니까?
네. 네, 우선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은 이천십삼 년 이월 사일 날 지정이 됐었고요. 당시에 이제 강원도가 이천칠 년부터 이제 지정을 추진했었는데 이천팔 년도에 정부의 이 차 지정에서는 실패를 했었고요.
네.
이천십삼 년 정부의 삼 차 지정에서 충청북도하고 함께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선정이 됐었습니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은 낙후된 강원도 균형 개발과 함께 첨단 소재산업 중심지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강원도민들의 자신감과 힘을 모아서 후발주자의 이점을 살리고 강원도만의 장점을 살려 반드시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재수 끝에 강릉과 동해 두 개 도시 네 개의 지구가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이 돼서 현재 그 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재수까지 하면서 지정받으려고 했던 뭔가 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어떤 혜택들이 있죠?
네, 우선 그 각종 자금 지원을 받게 되는데요. 기반 시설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국고 지원을 받게 되고요. 외국 기업 같은 경우는 임대료를 거의 백 퍼센트가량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국가 유공자라든가 장애인을 의무 고용하게 돼 있는데 경제자유구역에 입주하는 기업들은 이런 부분에서 의무 고용을 하지 않아도 되는 혜택을 받게 되고요.
네.
그리고 생활 환경 자체도 되게 개선될 수 있는데 그 외국 교육기관, 그러니까 외국 학교죠. 그리고 외국 병원도 지을 수 있고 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인허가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서른여덟 개에 달하는 법률상의 인허가 절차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고요. 이런 인허가 절차를 도와주는 경제자유구역청이라는 게 설치가 돼서 여러 사업을 도와주게 됩니다.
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지금 네 개의 지구잖아요. 뭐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들이죠?
네네. 우선 강릉이 이제 구정지구하고 옥계지구가 있고요. 동해는 이제 망상지구하고 북평지구가 있는데 면적은 한 팔 점 이오 제곱킬로미터 됩니다. 강릉 옥계지역은 첨단 신소재 융합산업지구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구정지구는 정주교육문화도시, 그리고 북평은 국제복합산업지구, 망상은 해양복합관광도시로 계획이 수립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충북하고 동해안권이 이제 나중에 지정이 됐단 말이죠.
네, 네, 그렇죠.
어, 그러면 그 전에 지정된 곳하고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을 비교하면은 뭐 어떻게 됩니까?
그 현재 지금 우리나라에 여덟 곳의 경제자유구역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인천하고 부산 진해 그리고 광양만권이 일 차로 지정됐었고요. 이천팔 년도에 이 차로 새만금 군산하고 대구 경북, 황해 경제자유구역이 지정됐었고 이천삼 년도에 두 곳이 동해안권하고 충북 지역이 지정이 됐었는데 동해안권의 지금 지정 면적이 팔 점 이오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요.
음.
인천이라든가 부산 이렇게 이런 곳 같은 경우는 한 오십 제곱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넓은 곳은 그 정도 되기 때문에 동해안권은 규모가 가장 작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른 곳은 뭐 잘 된다고 그러더군요.
그러니까 면적도 넓고 그런 데 같은 경우는 또 큰 도시를 또 끼고 있고요. 인천이라든가 부산은 원래도 산업이 잘 됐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참 어렵게 지정이 됐고 또 말씀하셨듯이 규모도 작기 때문에 좀 초기부터 걱정이 많았는데요.
네.
지금 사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죠?
네, 우선 뭐 잘 되는 곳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망상지구 같은 경우는 캐나다의 던디 그룹이라는 곳이 던디 삼백육십 동해개발회사라는 것을 지정해서 지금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네.
당시 그 망상지역은 해양 복합관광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일 점 팔이 제곱킬로미터가 지정이 됐었는데 사업 면적으로요. 그런데 최근에 세 배가량 늘려달라고 지금 사업자가 요청을 해서 지금 그런 작업이 추진되고 있고요. 강릉 옥계지구 같은 경우는 첨단 소재 융합 산업지구로 지정됐는데 이 년 가까이 어떤 사업자를 찾지 못해서 진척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강원도가 올 들어서 직접 개발을 하기로 했었고요. 지정 면적은 기존의 칠십일만여 제곱미터에서 사십일만 제곱미터를 하기로 했었습니다.
인자 유치가 잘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고 그러다 보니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이 됐으니까 일단은 개발을 해야 되겠고 우리가 도가 직접 추진을 하게 된 거죠. 상당히 좀 규모를 많이 좀 한 줄여가지고.
지금 문제가 되는 곳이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구정지구하고 북평지구인데요. 구정지구는 뭐 거의 사업 진척 소식이 전혀 들려오지 않고 있고요.
네.
북평지구는 현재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팔 점 이오 제곱킬로미터인데 그 가운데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게 북평지구인데 북평지구도 아직까지는 뭐 크게 개발 사업 소식이 전해오진 않고 있습니다.
네. 그 망상에 들어온다는 던디 빼고는 결국은 이제 다 지지부진한 그런 형편인데 더딘 이유는 뭡니까, 그러면?
우선 경제자유구역이 잘 안 되는 이유는 크게 토지하고 기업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지금 개발 사업비가 일조 삼천억 정도 됩니다.
네.
그런데 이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토지를 이렇게 사들여야 되잖아요. 보상도 해야 되고 이 토지를 사들이고 보상하는 비용이 오천억 정도 추정이 돼요.
또 땅값이 비싸군요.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거의 반가량의 땅값을 주고 사업을 한다 그러면 상당히 사업을 하겠다는 업체 입장에서는 좀 망설여지는
네. 부담이 되죠.
네.
네.
대목이고요.
네.
그다음 기업 같은 경우도 보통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업을 미리 유치하겠다는 뭐 내부적으로 어떤 다 윤곽을 세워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원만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내 다른 경제자유구역 같은 경우는 뭐 인천이라든가 부산, 뭐 새만금 같은 경우 보면 해안이라든가 항만 자체를 매립해서 했기 때문에 토지를 확보하는 데 쉬웠고요. 그리고 비용도 그렇게 비싸진 않았고요.
음.
대도시를 또 배후로 놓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을 또 확보하기도 쉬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 신청할 때 뭐 기업을 전혀 찾지 않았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때 당시에 보면 여러 엠오유도 체결했었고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입주할 거라고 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그런 강원도가 제시했던 엠오유 체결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경제자유구역을 신청했었는데 결국은 뚜껑을 열어보니까 한 이 년 넘게 지금 어떤 기업들이 거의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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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정지구, 북평지구는 사업 소식이 없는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그 전개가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우선 삼 년 동안 어떤 특정한 사업이 진행되지 않으면 지구 지정이 해제되는 경제자유구역 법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구정지역 같은 경우는 내년 이월까지 한 사 개월 정도 남았는데 제가 이제 경제자유구역청에 알아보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거의 뭐 여기는 해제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더라고요.
네.
북평지구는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의 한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곳이고 거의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네.
근데 여기도 지금 개발 사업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도 해제될 위험이 있어요. 근데 여기를 해제해버리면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을 아예 하지 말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정 해제를 좀 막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이게 지정 해제 유예라는 제도인데요.
네.
최근 이제 산업통상자원부의 경제자유위원회가 북평지구에 대한 지정 해제 심의를 벌였습니다.
네.
전체 여섯 개 용지 중에서 두 개 용지, 첨단 부품 산업 용지하고 외국 기업 전용 임대 용지 두 곳만 남기고 나머지 네 곳은 지정 유예를 해주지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년 이월까지 기다려보고 없으면 이 네 곳은 자동으로 해제가 됩니다.
없으면 해제한다. 네.
네. 그럼 아까 첨단 부품 산업용지랑 외국 기업 전용 임대용지는 해제가 안 될 가능성이 크고 해제가 될 위험이 있는 곳이 네 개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뭐 어떤 곳들이죠?
네네. 그건 제가 좀 준비한 자료를 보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 중에 외국인 기업 전용 용지하고 첨단 부품 산업 용지 이 두 곳은 지정 해제에서 유예가 됐었고요.
네.
나머지 네 개의 지구는 현재 상황에서는 시간 내년 이월까지 가면 해제가 될 상황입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곳이 여기 있는 이 물류 비즈니스 산업 용지라는 곳인데요. 이게 지금 동해항하고 되게 가까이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용도가 뭐냐 하면 동해항을 통해서 어떤 화물을 싣고 내리는 부분에 있어서 여기를 배후 산업단지로 이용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이쪽 지역이 잘 돼야지 동해항이 잘 될 거고 전체적으로는 경제자유구역의 어떤 산업적인 부분이 들어오고 나가는데 잘 될 건데 이게 지금 이번에 지정 해제 유예에 받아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해제될 상황에 놓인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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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가 이제 해제가 되면 앞으로 어떤 동해항의 활성화에도 좀 문제가 됐을 거, 있을 거고요. 그리고 경제자유구역의 활성화에도 상당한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제 이곳이 해제되느냐 마느냐가 이 북평지구에 있어서는 팥소 같은 그런 역할, 그런 입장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있어야지 동해항이 잘 될 거고, 그다음에 여러 어떤 용지의 어떤 산업들이 이쪽에서 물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이쪽 동해항을 통해서 뭐 전 세계적으로 수출도 하고 수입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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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중요한 용지를 해제를 해도 괜찮은 건지 모르겠어요.
네. 네. 흔히 그 큰 항만에는 그 배후단지라고 해서요, 물류와 유통을 담당하는 이제 넓은 부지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 현재 송정지역 같은 경우는 천 가구 정도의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배후단지로 만들려면 주민들을 이주시켜야 되는데 지가가 높거든요.
네.
그리고 이주에 따른 보상 절차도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이번에 경제자유구역 그 지정 해제 유예는 포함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송정지역 같은 경우는 주민들도 현재 경제자유구역에서 해제되기를 또 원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여기는 계속 뭐 물류단지를 만든다라고 했지만 수십 년 동안 진척이 없으니까 주민들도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토지 거래 뭐 이런 부분에 제한을 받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재산권 행사에 제약을 받으니까 이제 더 이상 어떤 이런 계획을 못 믿게 된 거죠.
네.
그럴 거면 아예 해제해라 이렇게 된 거고요. 하지만 또 경제자유구역에서 이제 그 송정지역이 해제가 된다고 해서 기존의 송정지역에서 발생하고 있던 여러 어떤 문제점들이 또 해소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예전에 저희가 이제 이 시간을 통해서 동해항 주변의 토양 오염 얘기도 다뤘었고 또 동해항 내 해저 오염도 다뤘었는데, 어떻게 보면 동해항 주변의 그런 오염이라든가 이런 게 발생하는 게 동해항의 잘못이 아니고요.
네.
동해항을 만들 때 송정지역은 처음부터 배후단지로 계획되어 있던 곳이기 때문에 그런 피해는 예상됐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 마을들을 이주시켜서 거기를 물류단지로 활성화하는 게 이런 환경적인 민원이나 이런 피해도 줄이는 거고 동해항을 활성화하는 데도 중요한 건데, 처음부터 계획을 세웠지만 그렇게 추진을 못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네. 어, 최근 뭐 동해시의 경우에는 배후단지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이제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동해항 외에 국가지정 항만, 뭐 부산이라든가 뭐 인천이라든가 뭐 그런 쪽은 어떻습니까?
네.
그건 배후단지 다 돼 있습니까?
큰 항구의 어떤 뭐 수출, 수입 상황을 볼 때 보면 티비에서 자주 보는 게 컨테이너가 뭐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부분들이 다 배후단지입니다. 그 화물들을 별도로 보관하는 장소가 있어야 되고, 그 화물들을 다시 화물차나 아니면 열차를 통해서 수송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에 배후단지가 있어야지 그런 게 가능한데 동해항 같은 그런 게 없죠.
네.
그렇다 보니까 동해항의 체선율, 그러니까 화물선이 들어와서 물건을 내리는데 지체되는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라고 하는데,
네.
네.
보통 국내의 어떤 일반 무역항 잘 되는 곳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를 넘지 않습니다.
네.
엄청 높은데요.
네.
그렇게 동해항의 체선율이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배가 들어와서 화물을 내릴 수는 있는데 이 내리는 부분을 별도에 빼는 배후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공간이 없다 보니까 체선율이 높은 거거든요.
네.
항만을 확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만 배후에 내려놓은 물건들을 보관하는 배후 단지가 있어야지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동해항 삼 단계 개발 지금 이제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거 한다고 해도 배후단지 제대로 안 되면은 그 뭐 그 효과 그렇게 많이 나타날 수가 없겠네요.
네. 그렇죠. 지금 이제 삼 단계 말씀을 하셨는데 그 부분은 계획은 되어 있지만 어떻게 될지는 몰라서 저희가 뭐 조심스럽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거기가 확장이 된다 하더라도 말씀하신 대로 내려놓은 화물들은 내릴 수 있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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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린 화물을 어디다 보관할 거냐, 보관해서 어떻게 국내로 수송할 거냐에 대한 대책이 없는 상태에서는 항만을 늘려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경자구역청이라든가 중앙정부, 강원도 뭐 다 배후단지 필요하다.
네.
이거 필요성 인식하고 있지 않나요?
그렇죠. 이제 항만이 되려면, 그리고 경제자유구역이 잘 되려면 물류 유통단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도 보면 북평지구에 두 개의 물류 유통단지가 지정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이 상태로 흘러가면 한 곳도 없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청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표를 좀 다시 보고 말씀드릴까요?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에서 지금 앞으로 외국 기업 전용 임대용지하고 첨단 부품 산업용지가 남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첨단 산업 부품 용지 이 부분의 일부를 물류 단지로 만들려는 계획을 내부적으로 지금 검토하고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네.
네.
송정지역은 동해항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는 되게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네.
네.
과연 이쪽을 물류단지로 했을 때 물류단지로서 기능을 할 것이냐, 구색만 맞춰놓은 게 아니냐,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물류가 오면서 또 오염도 될 수 있는데, 그리고 그러면 효과적으로 하려면 여기를 직접 올 수 있는 뭐 철로를 깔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과연 그렇게 할 준비는 돼 있느냐, 그렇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네. 또 오염 생기겠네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여기를 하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그 뭐 토지 보상, 뭐 이주, 뭐 복잡한 문제가 있으니까 돈 많이 드니까 여기 하겠다 뭐 그런 건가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행정 편의주의적인 거죠.
네.
기능적으로는 여기가 맞는데
네.
네.
너무 어렵다. 뭐 행정적으로도 그렇고 돈도 많이 든다. 그러니까 우선 구색은 맞추겠다는 건데, 진짜 동해항과 경제자유구역을 생각한다면 이쪽 부분을 아무리 어렵더라도 여기를 풀어야지 전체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살 수 있으니까요. 네.
결국에는 경제자유구역 활성화를 위해서 동해안 항만 기능이 이렇게 잘 활성화가 돼야 하는 건데 잘 안 되고 있네요.
네. 그렇죠. 동해항이 잘 돼야 됩니다. 그런데 동해항의 배후단지를 만드는 계획은 처음에 동해항이 개항할 때부터 수립돼 있던 계획이었어요.
네.
동해항이 천구백칠십구 년에 북평항으로 개항했었는데요.
관동의 새로운 관문 북평항 건설 현장. 영동고속도로와 동해고속도로로 내륙과 이어지는 북평항은 동해안 최대의 산업항구로 확장되고 있다.
개항 당시에 건설부가 동해시 천곡동에 신시가지를 만들고 송정 지역에 있는 이천오백 가구 만 천여 명의 주민들을 이주시키겠다는 계획을 당시에 발표했었거든요. 그리고 북평산업단지가 만들어지면서 송정동 지역이 이런 수출 화물이 들어옴으로 해서 그때 당시에도 환경오염의 피해가 있었고요. 그리고 배후도시, 그러니까 송정 지역이 무질서하게 개발되다 보니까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도 송정동 지역을 이주시키겠다는 계획을 당시에 갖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 당시에 이제 북평산업단지와 동해항을 개발하면서 고 박정희 대통령이 이주를 위해서 보상금을 우선적으로 지급하라는 지시까지 내렸다는 기록이 있더라고요.
네.
이런 지시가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에 있었고요. 그해에 십일육 사태가 벌어지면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를 했었고, 그러면서 동해항 송정지역의 배후단지 조성 사업은 삼십 년 넘게 장기 과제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항만 수심이 깊어가지고 배가 쑥쑥 들어올 수 있는 동해항을 통해서 물류 운송하고 사십이 번 국도라든가 칠 번 국도 이거 좀 확장해서 컨테이너 확확 오게 하고 말이죠.
네.
임계댐 막아서 공업용수 끌어서 북평공단 크게 해서 여기를 또 울산이나 포항처럼 대규모의 임해공업단지를 만들겠다, 그런 얘기가 있더군요.
네. 네.
그렇게 우리가 들었었는데 지금 다 쪼그라들었고 삼십 년 해묵은 그런 과제가 돼버렸는데 지금 뭐 내년 이월까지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지정이 뭐 해제되느냐 유예되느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될 때까지 구역청은 어떤 일들을 해왔습니까?
네. 네.
물론 뭐 열심히 했겠습니다만은.
경제자유구역청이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업들이 오는 부분에 있어서 행정 절차를 도와주고 뭐 어떤 도우미 역할을 하는 곳이거든요. 이천십삼 년 칠월 구일 날 개청을 했어요. 일청장 이 국 오 개과 총 육십사 명이 이렇게 상주하는 이런 큰 기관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우선 기업들이 찾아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제자유구역청에서 기업들을 찾아 나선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러시아에 가서 바이어들이라고 그러죠.
네.
뭐 투자자들을 만나고 여러 활동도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보니까 이제 뭐 아직까지 실적은 없는데, 어떻게 보면 경제자유구역청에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메리트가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백방 뛰어다녀도 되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네. 네.
사실 예, 현실적인 좀 한계를 갖게 되는데요.
기업들이 아주 냉정하니까. 네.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육십사 명이나 있었던 이 기관이 삼 년 가까이 뭘 했느냐라고 하면은 또 비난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거든요.
네.
청장이라는 분은 계약직 일 호, 그러니까 관리관 일 급 공무원 상당히 되시는 분이고, 국장분 되시는 분들은 삼 급 공무원이세요.
네. 네.
과장급, 그러니까 팀장급 되시는 분들도 사 급, 오 급 정도 되는 아주 고위 공무원들이 다 위에 있고 밑에 실무적으로 일을 하는데, 삼 년 가까이 어떤 아무런 성과도 내지 못하고 그냥 자리만 보존했다면 국가적인 예산 낭비라고 또 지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청장은 외부에서 이제 그 영입한 분이고 나머지는 이제 강원도의 공무원들로 구성이 돼 있는데 열심히 했겠습니다만은 성과가 없으니까 그런 얘기를 이제 듣게 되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파견이 돼 있는 상태. 네.
내년 이월이면은 이제 얼마 남질 않았죠. 해는 떨어지고 갈 길은 멀고 그런 형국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선 뭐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청이 주무기관이기 때문에 거기에 책임을 전가하기에는 현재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청의 경쟁력이 없습니다. 북평지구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북평지구가 잘 돼야지 다른 지구도 잘 될 거거든요. 근데 북평지구의 가장 핵심이 동해항을 중심으로 한 배후단지가 기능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북평지구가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뭐 어떤 기업들을 유치하기에 앞서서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준비가 될 수 있도록 동해항과 밀접한 곳에 항만의 배후단지를 만들어서 기업들이 왔을 때 사업하기 좋게 준비를 해야지 앞으로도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잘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이 지정이 되고 이제 낙후된 강원도 동해안권도 뭐 좀 개발이 되겠구나 그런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마는 지나고 보니 외화 내빈 속빈 강정이었다 그런 생각이 드는군요. 경자구역의 핵심인 동해항 개발과 배후단지 조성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요. 아울러서 기업 유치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서 사활을 걸듯 기업을 좀 유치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김영호 기자였습니다. 네, 오늘 방송에서 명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마는 고성에서는 지금 송강정철 관동별곡 축제와 더불어서 명태 축제가 한창 열리고 있죠.
네, 산등성이의 은빛 억새가 장관을 이루는 억새꽃 축제가 정선 민둥산에서 열리고 있고요. 강릉에서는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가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네, 시월의 마지막 날, 마저가는 시월 아쉬워만 하지 마시고 밖으로 한번 나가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시월의 멋진 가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뉴스토크 말쌈 오늘 여기서 접습니다. 고맙습니다.